그럼 어쩔 수 없지. 영상 보고 나서 얘기하자기. 어때? 안녕하십니까, 꼬북이라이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뭘 준비했냐면 말이죠. 바로 제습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이걸 왜 준비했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 동생이 그 거실에 그 큰 제습기 있거든요. 그게 좀 전기세를 많이 잡아먹어서 쓰긴 써야 되고 이제 전기세를 많이 잡아먹다 보니까 좀 자, 일단 박스 외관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알파 습기 제거기네요. 알파 습기 제거기. 그 다음에 옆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생겼네요. 오, 죄송합니다. 제 새끼한테 죄송하다. 이게 반사돼서 잘 안 보이죠?
그 다음에 바닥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요즘에 뉴스 보시나요, 여러분? 뉴스 보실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이런 일이 있대요. 그래서 쿠팡에서 이제 시행되는 정책인데, 이제 쿠팡에서 이제 제품을, 가전제품이든 뭐든 이제 한 달 동안 이제 쓰다가 이제 구매해서 이제 자기가 구매하죠. 자기 돈으로 한 달 동안 쓰다가 이제 구매해서 쓰다가 이제 다시 환불해버리는 그런 사태가 있어가지고, 쿠팡에서 이제 정확하게 동생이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지만 쿠팡에서 산 물건은 이제 앞으로 이게 정책이 바뀌면서 이제 이런 거 교환, 이제 제품을 개봉을 하면 이 스티커처럼 교환 환불이 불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알려드린 게 아니고 절대로 그런 짓을 하지 마시라고, 알려드린 거니까 이제 참고하시고, 저는 그런 짓은 한 적이 없습니다. 절대로. 이제 한번 이제 개봉을 하면 절대로 그대로 쓰기 때문에 절대로 한번 이제 제품 이상이 없는 이상 이제 절대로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는데, 저는 한번 이제 구매하면 그게 끝이에요. 그게 끝이고 절대로 이제 환불이나 이런 거 하지 않기 때문에 교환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하고요. 다른 사람은 그렇게 이제 쓰더라고요. 절대로 그런 짓은 하면 안 돼요. 한번 이제 구매를 했으면 그게 끝이지. 자, 그러면 이제 개봉을 하는데, 이제 교환 이제 안내 아까 보여드렸죠. 이제 교환 환불 안내, 본 제품 특성상 개봉 이후에는 성능상의 결함을 제외한 고객 사유에 의한 교환 반품의 환불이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써있죠.
쿠팡에서 이제 새로 시행한 정책이죠. 그러니까 정책을 약간 이제 수정한 거죠. 뭐 어떻게 보면 자기 매출이 점점 이제 안 좋게 나가니까 바꾼 것 같아요, 중간에. 자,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개봉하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하나 하고 제품 설명서 이렇게 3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설명서를 일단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 제품에서 꺼내면 구성품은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이렇게 3개 도착을 하고요. 자, 일단 그 중에서 이제 설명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습기 제거제, 이거 비닐 좀 떼고요. 자, 알파 습기 제거기 사용 설명서 SB 408 쓰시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의자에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아, 허리 숙여서 보여드리자니 좀 허리가 안 좋을 것 같아서.
자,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B 408 알파 습기 제거기 사용 설명서 겸 이제 품질 보증서도 같이 포함이 되겠죠. 혹시나 설명서 잃어버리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혹시 설명서 잃어버리신 분들 계시다면 제 유튜브에 오셔서 꼼꼼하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물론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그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잠깐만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에 그 다음에 맨 뒤에 진짜 마지막으로 품질 보증서.
자, 영수증, 아니 설명서 겸 품질보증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간단합니다. 네. 근데 잠깐만요. 비닐에 뭔가 써져 있는데 영어로 되어 있네. 이 영어가 뭔 뜻인지 아시는 분은 네, 댓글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라 써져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넘기고 그 다음에 자, 박스. 아이고, 뭔지는 알 것 같은데. 자, 충전기, 아니 충전기는 아니죠. 전원선이죠. 자, 여기 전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뭐 아무튼 뭐 글씨가 너무 작아가지고 자세히 안 보여지네요. 예. 이거를 풀어서 한번 볼게요. 선이 좀 이렇게 되죠. 두 줄. <laughs> 그리고 옆면을 봐서 가늘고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본체. 으아, 이것도 아까 전에 봤던 영어로 되어 있네요. 근데 이게 삼각형의 숫자가 써져 있네요. 재활용이 아니고. 혹시나 이것도 뭔 뜻인지 아시는 분, 네, 댓글로 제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뜻인지. 보통 재활용으로 써져 있는데 숫자가 써져 있네요. 자, 제품 본체죠. 제습기. 이거는 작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제습이 되냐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아마 뭐 그래도 전력이 그렇게 많이 안 나가서 그것 때문에 산 것 같아요, 동생이. 알파 습기 제거기라 써져 있고요. 사용 전력, 제품명, 모델명, 그리고 규격, 재질, 전원, 그리고 제조사, 수입원, 등록번호, 원산지, 제조년, 월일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굳이 이런 거 뭐 자세히 알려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믿고 굳이 알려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 후면만 보여드렸는데, 제품 옆면 이렇게 생겼고요. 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예, 동생 방에 있는데 제 방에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게 아마 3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 제습기, 우리가 이제 거실에 있는 제습기가 삼성전자에서 삼성 브랜드 제품이죠. 네. 삼성전자 제품의 제습기가 되시겠습니다. 근데 주워온 거야, 그거는. 네. 이거는 산 거고. 자, 제습기 전면까지 보여드렸고요. 뭐 옆면을 보여드리자면, 네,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어떻게 생겼냐. 잠깐만요. 그냥 위에 봤을 때, 자, 이렇게 생겼네요. 위에서. 그 다음에 바닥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바닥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물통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원 켜는 거예요. 전원 켜는 거고, 이거를 꺼냈을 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제품 안에 이렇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이거 물통이죠. 용량은 작은데 이게 물이 다 차면 이게 올라가서 이제 센서를 건드려서 이제 멈추죠, 작동이. 이제 그때 물을 비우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일단 물은 여기 고무막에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버려도 되는데 잘 안 나올 거니까 이렇게 이거를 고무막에 여기 이렇게 비우면 돼요. 오랫동안 써봐서. 자, 한번 껴서 한번 전원을 켜볼까요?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죠. 자, 전원을 연결해서 자, 이거를 자, 이거를 껴서 꼈죠? 전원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꽂았는데 아마 스위치가 꺼져 있어서 스위치를 눌러야 될까요? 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한번 켜볼게요. 오, 켜졌네요. 자, 이렇게 켜져 있고요. 이게 이제 다 차면 밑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뜰 거예요. 네. 물론 이렇게 껐다 켰다 할 때는 이제 초록색밖에 안 나오는데, 켜고 파란색, 그 다음에 물이 찰 때는 이제 여기 밑에 주황색으로 뜰 거예요. 그리고 바람은 이제 여기서 불어오는데요. 바람이 뭐 세게 나오진 않고 이제 얇게 나오는 편이라서 뭔 차이가 있는지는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laughs> 그래도 뭐 잘 썼으니까요. 네, 그동안. 자, 아무튼 전원 켜는 것까지 보여드렸고요. 이걸 잠깐만요. 꺼서 둘게요. 자, 영상이 다 끝나가는데, 다 끝났죠? 네. <laughs> 아무튼 나가시기 전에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의 하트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합니다. 자, 아무튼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꼬북이라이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제 방에도 있고 동생 방에도 있다는 거. 근데 여기 이렇게 물이 다 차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뜨거든요. 근데 이거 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꺼지고요. 다시 나오면 아이고, 주황색으로 되네. 이게 주황색 켜지네. 물 비웠다가 이렇게 다시 끼면 그때는 이제 초록색으로 이렇게 되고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잠깐! 그냥 가지 말라고. 그냥 가면 답답하지. 이왕 온 김에, 응? <laughs> 이왕 온 김에 <laughs> 좋아요와 구독, 댓글 가지고 가라고. <laughs> 알았지? <laughs> 우후, 그냥 가면 안 되지. 왜 자꾸 가려고 그래? 자꾸 가려고 그러면 확 잡아먹는다, 응? 응? 확! 응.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줘. <laughs>